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양백리 지방도로 접한 일반 음식점과 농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토지의 경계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매물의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사천백오십오 제곱미터 천이백오십육 평이며 건평은 백팔십구 제곱미터 오십칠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조는 경량철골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이십일 준공되었으며 단층으로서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현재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으며 전면은 농림지역으로 조망이 확보되는 일반 음식점과 답으로서 흥해 읍내와 차량으로 오 분 내의 생활 편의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매매 금액은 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대지는 칠백 제곱미터 이백십이 평으로 제이 종 근린 생활시설이며 일반 음식점으로 운영하였으나 지금은 공실입니다. 답은 삼천사백오십오 제곱미터 천사십오 평으로 마을 진입도로를 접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사십 퍼센트와 용적률 백 퍼센트 건축이 가능하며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건축물은 이 차선 지방도로를 길게 접하고 경량철골조 근린생활시설이며 백팔십구 제곱미터 오십칠 평으로 구십칠 년 이월 이십일 준공되었으며 내부는 많은 수리를 해야 하는 상태이며 철거를 추천드립니다. 출입구 기준 남동향으로 앞쪽은 농림지역의 농지가 들판으로 펼쳐져 있고 건축이 안되므로 조망이 확보되는 위치입니다.
도로와 단차가 일 미터 정도 있어 일부 성토가 필요하며 마을의 입구에 위치하여 주변에 축사나 유해시설이 없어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흥해 로타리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정도 소요되며 칠포 해수욕장과 팔 킬로미터로 차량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 편의성이 아주 좋습니다. 흥해읍 용곡리와 양백리는 마을이 남향으로서 지대가 높고 흥해읍에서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전원주택지로 인기가 많고 그만큼 전원주택이 많은 지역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이며 난방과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 마을 입구에 공용 엘피지 저장시설이 설치되어 있어 도시가스처럼 사용한 만큼 고지되는 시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은 노후되어 많은 수리를 하셔야 하며 내부는 사정상 촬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미리 연락 주시면 내부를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포항 시내에서 이십 분 이내의 거리에 대형 토지나 도로 접근성이 좋은 지역의 토지를 희망하시거나 도시의 외곽 지역에 음식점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주변 지역의 주택지는 평당 팔십만 원 이상 거래되고 있으며 지방 도로 접한 토지도 평당 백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어 본토지는 급매물입니다. 매매가는 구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